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 모기. 귓가에 윙윙거리는 소리에 잠을 설치고 물린 자리는 가렵고 붓고 심지어 감염병까지 옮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상상만 해도 끔찍한 모기와의 동침. 매년 여름이면 모기와의 전쟁이 시작되곤 하죠. 모기향을 피우거나 살충제를 뿌려보지만 그 독한 냄새와 화학 성분 때문에 건강에 해롭지는 않을까 걱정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살충제 없이도 모기향 없이도 우리 집 주방에 있는 과일과 채소 몇 가지로 모기를 쫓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시니어링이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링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건강 정보를 넘어 시니어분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실천 가능한 루틴을 전하는 맞춤 콘텐츠 채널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 바로 시니어링과 함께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여름철 모기 퇴치법 중에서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레몬, 라임, 바질, 그리고 토마토를 활용한 천연 모기 퇴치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몸에도 안전하고 환경에도 착한 것은 물론 우리 시니어분들이 직접 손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구성했습니다. 자, 그럼 이 천연 재료들이 어떻게 모기를 쫓아내는지 그 놀라운 과학적 원리와 함께 구체적인 활용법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정말 쉽고 간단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상큼한 향이 매력적인 레몬과 라임입니다. 모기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을 극도로 싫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레몬과 라임에는 시트로넬랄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시트로넬랄 성분은 모기의 예민한 후각을 강력하게 자극해서 모기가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기에게는 불쾌한 향이지만 우리에게는 상큼하고 기분 좋은 향이라 더욱 좋죠. 정말 신통방통하죠? 그럼 이 레몬과 라임을 어떻게 활용해야 효과적일까요? 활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레몬과 라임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 얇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 동그랗게 썰어도 좋고 반달 모양으로 썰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얇게 썬 레몬과 라임 조각들을 입구가 넓은 유리병에 담고 소주나 에탄올을 부어줍니다. 너무 가득 채울 필요는 없고요. 재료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소주는 일반적인 희석식 소주면 충분하고 에탄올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소독용 에탄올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용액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2일에서 3일 정도 숙성시키면 천연 모기 기피 스프레이가 완성됩니다.
숙성 과정에서 레몬과 라임의 유효 성분이 소주나 에탄올에 우러나와 효과적인 모기 기피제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참 쉽죠? 완성된 스프레이는 작은 분무기에 담아 침대 주변, 커튼, 창틀 등 모기가 자주 출몰하는 곳에 칙칙 뿌려주세요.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저녁에 베란다 문을 열어두는 시간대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외출 전에는 옷에 가볍게 뿌려줘도 모기가 접근하는 것을 막는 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피부에 직접 뿌리기보다는 옷이나 주변 공간에 뿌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 거, 레몬 조각에 정향, 즉 클로브라고 불리는 향신료를 콕콕 박아 넣어보세요. 이 정향은 특유의 강렬하고 이국적인 향을 내뿜는데 이 향이 모기를 쫓는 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정향은 마트의 향신료 코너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향을 박은 레몬 조각을 접시나 작은 용기에 담아 머리맡이나 창가에 두면 향이 더욱 강력하게 퍼지면서 모기 접근을 더 효과적으로 차단해 줄 거예요. 상큼한 시트러스 향과 정향의 스파이시한 향이 어우러져 집안 공기도 상쾌해지고 모기도 쫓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시각적으로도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향긋한 향이 일품인 바질입니다. 바질은 그 특유의 강한 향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허브인데요. 이 향 속에 바로 모기를 쫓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질에는 시네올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시네올 성분이 모기가 싫어하는 향을 내뿜어 모기가 우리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특히 바질의 신선한 잎에서 발산되는 향이 모기에게는 고통스러운 자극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질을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바질 화분을 창가나 침대 옆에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바질이 내뿜는 향긋한 향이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는 동시에 모기 퇴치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푸릇푸릇한 바질 화분 덕분에 집안 분위기도 한층 생기 있어지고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플랜테리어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바질은 흙에 있는 해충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서 다른 식물들과 함께 키우기에도 좋습니다. 또 다른 활용법으로는 바질 잎을 몇 장 따서 손으로 살짝 으깬 다음 팔이나 다리 등 모기에 물리기 쉬운 부위에 가볍게 문질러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바질 잎에서 천연 기피 성분이 배어 나와 모기로부터 우리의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천연 기피제인 셈이죠. 특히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바질은 키우기도 정말 쉽다는 장점이 있어요. 햇빛만 잘 들어오는 곳에 두고 물만 규칙적으로 주면 특별한 관리 없이도 쑥쑥 잘 자라기 때문에 식물 초보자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씨앗부터 키우거나 작은 모종을 사서 키워도 좋습니다.
여름철 실내 식물로도 강력 추천드려요. 수확한 바질 잎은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슈퍼푸드 토마토입니다. 모기가 토마토를 싫어한다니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토마토에는 모기 퇴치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토마틴이라는 특별한 식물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 토마틴 성분은 모기뿐만 아니라 각종 해충들이 싫어하는 독특하고 쓴 냄새를 풍깁니다. 특히 덜 익은 푸른 토마토일수록 이 토마틴 성분이 더욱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아직 붉게 익지 않은 푸른 토마토를 활용하면 모기 퇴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줄기와 잎에는 모기가 싫어하는 리날룰과 시트로넬올이라는 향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모기 퇴치에 추가적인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 줄기나 잎을 버리지 마시고 활용해 보세요. 토마토를 활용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어서 적당한 두께로 슬라이스해 주세요. 그리고 취침 전 이 토마토 슬라이스를 접시나 작은 그릇에 담아 머리맡에 두면 됩니다. 토마토에서 은은하게 퍼져 나오는 토마틴 향이 모기 접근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밤새 모기와의 싸움 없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하신다면 토마토를 믹서기에 갈아즙을 낸 다음 이 즙을 헝겊이나 거즈에 충분히 적셔서 침대 주변이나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토마토 향이 더 넓게 그리고 더 진하게 퍼져 모기 퇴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즙을 바른 손에는 모기가 접근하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효과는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토마토는 상온에 오래 두면 쉽게 상하고 위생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하루에 한 번씩 신선한 토마토로 교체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매일 아침 새로운 토마토로 바꿔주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청결하고 효과적인 모기 퇴치 루틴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토마토 줄기를 잘 말려 화분 주변이나 모기가 자주 들어오는 창가에 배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토 잎을 으깨어 물과 함께 분무기에 넣어 모기 스프레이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화분에 토마토를 직접 키우면 모기 퇴치와 함께 친환경적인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을 수 있으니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자, 이제 이 세 가지 천연 재료들을 활용한 완벽한 모기 퇴치 실천 루틴을 총정리해 볼게요. 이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모기약 없이도 충분히 편안한 여름밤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아침에 창문 열기 전 레몬 스프레이를 창틀과 커튼, 방문 주변에 한 번씩 칙칙 뿌려주세요. 밤새 들어올지 모를 모기를 미리 차단하고 상쾌한 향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바질 화분은 햇빛 잘 드는 창가나 베란다에 두세요. 바질의 향이 실내로 자연스럽게 퍼져 모기 퇴치와 공기 정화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바질 잎을 따서 가끔 팔다리에 문질러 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토마토 슬라이스나 토마토즙에 적신 천은 취침 전 머리맡에 두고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새 것으로 교체해 주세요. 신선한 토마토 향으로 밤새 모기 걱정 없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외출 전에는 레몬라임 스프레이를 옷이나 팔다리에 가볍게 분사해 주세요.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날, 공원 산책이나 야외 운동 시에는 더욱 효과적이겠죠? 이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모기약 없이도 충분히 모기를 쫓을 수 있습니다. 모기 퇴치는 단순히 불편함을 줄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모기는 뎅기열, 말라리아, 일본 뇌염 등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을 옮길 수 있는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모기 예방은 곧 건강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살충제는 편리하지만 그 독한 화학 성분 때문에 건강에 대한 걱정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조심스러운 부분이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레몬, 라임, 바질, 토마토를 활용한 천연 모기 퇴치 루틴은 몸에도 안전하고 환경에도 착한 방법으로 우리 시니어분들이 안심하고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자연의 힘을 빌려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여름밤을 훨씬 편안하고 건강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독한 모기약 냄새 없이도 귓가에 윙윙거리는 소리 없이도 충분히 모기를 쫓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름밤의 불청객, 모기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준비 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천연 모기 퇴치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올 여름은 모기 걱정 없이 편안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시니어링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생활을 응원합니다.